과거에는 석유를 가진 자가 세상을 지배했습니다. 검은 황금이라 불리는 석유가 흐르는 곳에 돈이 모였고 그 흐름을 장악하는 국가가 세계 경제의 패권을 쥐었죠. 하지만 여러분, 이제 세상의 규칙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제는 석유가 아니라 전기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 바로 일레코노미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이런 말을 남겼죠. 에너지가 곧 화폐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게 단순히 미래학자의 과장 섞인 한마디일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같은 글로벌 빅테크 공룡들이 전기를 한 방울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 사활을 건 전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오늘 김선배의 경제족보에서는 왜 전기가 새로운 권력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전력 전쟁에서 대한민국은 어떤 생존 전략을 짜고 있는지 아주 깊숙한 곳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경제 맷집을 키워줄 든든한 조력자 김선배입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가 짚어봐야 할 지점은 이겁니다. 도대체 왜 갑자기 전기가 모자라다는 소리가 나오는 걸까요? 그 주범은 바로 여러분도 매일 사용하는 에이아이입니다. 흔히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구름 위에 떠있는 클라우드나 가상의 코드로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에이아이는 엄청난 대식가입니다. 그것도 전기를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괴물이죠. 여러분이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하나 던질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상상해 보세요. 텍스트로 질문을 하면 약 영 점 일 와트의 전력이 소모됩니다. 에이, 겨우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러냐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 나아가 에이아이에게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거나 영상을 만들어달라고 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미지 한 장을 생성하는 데는 텍스트의 수십 배, 영상은 수백 배의 전력이 들어갑니다. 최대 일 점 이 와트까지 치솟기도 하죠. 이걸 우리의 일상으로 비유해 볼까요? 우리가 친구랑 짧은 카톡 메시지를 한 통 주고받을 때 쓰는 에너지가 작은 종이컵에 물 한 잔을 따르는 정도라면 에이아이에게 질문을 하나 던지는 건 이 리터짜리 대형 생수통 한 통을 통째로 비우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에이아이에게 멋진 영상 하나 만들어줘 라고 시키는 건 어떨까요? 그건 생수통 수준이 아니라 아예 대형 소방차 한 대에 실린 물을 한꺼번에 쏟아붓는 것과 맞먹는 에너지를 순식간에 쓰는 셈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를 쓰면 쓸수록 엄청난 전기가 증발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전 세계는 텍스트 에이아이 시대를 지나 이미지와 영상, 그리고 인간처럼 오감을 느끼는 physical 에이아이 시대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physical 에이아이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예전에 에이아이가 도서관에 가만히 앉아서 하루 종일 책만 읽던 공부벌레 학생이었다면 이제는 직접 밖으로 나가서 무거운 짐을 나르고 전력 질주를 하는 국가대표 운동선수가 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만히 앉아 있을 때보다 몸을 격렬하게 써서 움직일 때 밥을 훨씬 많이 먹어야 하는 건 당연한 이치겠죠? 에이아이가 똑똑해질수록, 더 복잡한 연산을 할수록 데이터 센터의 서버들은 쉴 새 없이 돌아가며 열을 내뿜습니다. 그리고 그 열을 식히기 위해 또 엄청난 양의 전기로 대형 에어컨을 가동해야 하죠. 이게 바로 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매년 십오 퍼센트 이상 폭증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전기가 없으면 아무리 뛰어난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있어도 무용지물인 셈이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제 전기를 경제의 혈액이 아니라 경제 그 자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전기와 경제를 합친 일레코노미라는 신조어가 탄생한 배경이죠. 이 전력 패권을 둘러싼 국가 간의 싸움은 이제 이오 전쟁 당시의 고지전보다 더 치열합니다. 특히 세계의 양대 산맥인 미국과 중국의 대결이 흥미로운데요. 이 상황을 사회초년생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멋진 최신형 페라리를 뽑았는데 정작 달릴 도로가 울퉁불퉁한 진흙탕 비포장 도로인 셈이고, 중국은 도로 하나만큼은 시원하게 뚫린 왕복 십 차선 고속도로를 깔아놨는데 그 위를 달리는 차의 성능이 아직 페라리만큼은 안 올라온 상황인 거죠. 먼저 미국을 볼까요? 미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에이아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칩이 있고 오픈 에이아이의 지능이 있죠. 그런데 의외의 복병을 만났습니다. 바로 낡은 송전망과 복잡한 규제입니다. 미국은 주마다 법이 다르고 땅덩어리는 넓은데 새로운 발전소에서 데이터 센터까지 전기를 끌어올 전력망을 깔려고 하면 인허가만 삼 년에서 오 년이 넘게 걸립니다. 차 성능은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낼 수 있는데 정작 도로 사정이 엉망이라 덜컹거리며 제속도를 못 내고 있는 격이죠. 기술은 빛의 속도로 발전하는데 전기를 나르는 구리선은 거북이걸음을 하고 있는 격입니다. 이게 바로 미국 에이아이 산업의 가장 큰 병목 현상입니다. 반면 중국은 어떨까요? 중국은 이미 미국의 이 점 오 배에 달하는 삼천삼백 기가와트 규모의 발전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중국의 힘은 바로 국가 주도의 강력한 중앙 집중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공산당이 발전소 짓겠다고 결정하면 송전탑 세우고 전력망 까는데 거침이 없습니다. 석탄 화력부터 시작해서 원자력, 태양광, 풍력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전기를 만들어냅니다. 국가가 나서서 전국 어디든 전기가 싱싱 달릴 수 있도록 전기 아우토반을 미리 닦아놓은 겁니다.
제조업 강국답게 이미 전기가 풍부하고 저렴하기까지 하죠. 기술력에서는 미국이 앞서 있을지 모르지만 그 기술을 돌릴 연료인 전력 인프라에서는 중국이 무시 못할 속도로 미국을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전력 공급의 속도가 국가 경쟁력이 된 시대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국가가 전기를 줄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수 없게 된 기업들이 직접 행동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바로 요즘 빅테크들이 사활을 걸고 있는 온사이트, 즉 현장 발전 전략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나 오라클 같은 기업들의 행보를 보세요. 이들은 이제 데이터 센터 부지를 고를 때 주변에 전력망이 있는지 확인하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아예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발전소를 지어버립니다. 마치 아파트 수돗물이 나오길 기다리다 지쳐서 우리 집 앞마당에 직접 우물을 깊게 파고 고성능 펌프를 설치해서 물을 직접 끌어 쓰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국가 전력망에 연결해서 전기를 받아 쓰는 건 너무 오래 걸리고 불안정하니까 우리가 직접 전기를 만들어서 쓰겠다는 거죠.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가스터빈이나 수소 연료전지입니다. 사실 수소 연료전지는 전기를 만드는 단가만 따지면 일반 발전소보다 비쌉니다. 하지만 빅테크들에겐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시간입니다. 연료전지는 공장에서 찍어내서 가져다 놓기만 하면 삼 개월 안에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오 년 기다려서 싼 전기 쓰는 것보다 지금 당장 비싼 전기 만들어서 에이아이 시장을 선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계산입니다. 심지어 원자력 발전소까지 통째로 빌리거나 소형 모듈 원자로인 에스엠알에 투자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에스엠알이라는 게 아주 물건입니다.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가 짓는데 십 년 넘게 걸리고 덩치도 엄청나게 큰 초대형 공장이라면 에스엠알은 필요한 곳에 바로 가져가서 뚝딱 조립할 수 있는 조립식 레고 발전소나 언제든 빠르게 달려가는 배달용 오토바이 같은 존재입니다. 전기가 단순히 필요한 자원을 넘어 기업의 생존을 결정짓는 전략 자산이 된 현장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상황은 꽤 복잡한 수학 문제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전기를 만드는 곳과 전기를 쓰는 곳이 극명하게 갈려 있거든요. 원자력 발전소나 대규모 화력 발전소는 주로 남부 해안가에 몰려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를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데이터 센터와 첨단 산업 단지는 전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죠. 이걸 해결하려면 남쪽에서 만든 전력을 북쪽으로 끌어올려야 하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전신주 하나 세우는데도 주민 반대와 환경 문제로 수조 원의 비용과 수십 년의 시간이 걸리니까요. 이걸 비유하자면 거대한 물탱크는 저 멀리 지방 상이슬께 있는데 정작 물을 마셔야 하는 수천만 명의 사람들은 서울 한복판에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산 밑에서 서울까지 물 파이프를 깔아야 하는데 그 길이 산 넘고 물 건너는 험난한 과정인 거죠. 그래서 정부가 꺼내든 카드가 바로 에너지 고속도로와 지역별 차등 요금제입니다.
먼저 에너지 고속도로부터 살펴볼까요? 이건 전라도의 태양광과 경상도의 원자력에서 생산된 전기를 수도권으로 직접 쏘아주는 거대한 혈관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동해안을 따라 해저에 초고압 케이블을 깔아서 전력의 유자형 전력망을 구축하겠다는 구상이죠. 땅 위에 전신주를 세우는 것보다 주민들과의 갈등은 줄이고 전송 효율은 높이겠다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바로 지역별 차등 요금제입니다. 사회초년생 여러분, 우리가 배달 음식을 시킬 때 식당 바로 옆집이면 배달비가 영 원이지만 아주 멀리 있으면 배달 팁이 수천 원씩 붙죠? 전기도 이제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제주도를 제외하면 전국 어디서나 전기 요금이 똑같았습니다. 멀리서 전기를 끌어오느라 송전 비용이 수조 원씩 들어도 서울 사람이나 부산 사람이나 내는 돈은 같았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 전기를 직접 생산하는 지역은 요금을 낮춰주고 전기를 멀리서 배달받아 쓰는 서울과 수도권은 배달 팁을 더해서 요금을 올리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기업들은 비싼 전기료를 내며 수도권에 머무는 대신 전기료가 훨씬 싼 지방으로 데이터 센터와 공장을 옮기게 되겠죠. 전력 자립을 통해 지역 균형 발전까지 꾀하는 고도의 경제 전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전력 산업의 중심인 한국전력의 상황도 짚고 넘어야 합니다. 현재 한전의 부채는 무려 이백오십조 원에 육박합니다. 전기를 팔면 팔수록 손해를 보는 구조가 오랫동안 지속된 탓이죠. 상인이 빵 하나를 정성껏 만드는데 천 원이 드는데 손님들 사정이 안 좋다고 해서 나라에서 가격을 딱 정해놓고 오백 원에만 팔라고 강요해온 셈입니다. 빵을 팔면 팔수록 상인의 빚만 늘어나는 안타까운 구조죠. 하지만 전력망을 확충하고 일레코노미 시대에 대비하려면 막대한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돈은 없는데 투자는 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이죠. 그래서 정부는 국민성장펀드 같은 새로운 재원 마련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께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 투자를 국가 예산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 자본을 모아 투자를 진행하고 그 수익을 다시 국민에게 나누어주는 모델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나라 전력 고속도로의 주주가 되어서 국가 인프라가 성장하는 만큼 내 자산도 불릴 수 있는 일종의 국가급 재테크 상품인 셈이죠. 그만큼 전력망 확충이 시급하고 중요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전력 전쟁에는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숨겨진 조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탄소 중립과 알이백입니다. 전기가 많이 필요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석탄을 뜰 수는 없는 노릇이죠. 구글이나 애플 같은 기업들이 알이백을 외치며 재생에너지만 쓰겠다고 선언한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소비자들도 이제 환경을 파괴하며 만든 AI 서비스는 외면하기 시작했거든요. 이제는 단순히 전기를 많이 확보하는 것을 넘어 얼마나 깨끗한 전기를 쓰느냐가 기업의 품격과 주가를 결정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깨끗한 전력망을 확보하는 것이 곧 우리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자 생존과 직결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공장들이나 배터리 공장들이 전력 부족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것도 결국은 이 깨끗한 전력망의 부족 때문입니다. 전력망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 아무리 친환경 에너지를 많이 생산해도 그림의 떡에 불과합니다. 전기는 생산하는 즉시 소비해야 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이죠. 전기는 아주 차가운 아이스크림 같아서 만드는 즉시 먹지 않으면 순식간에 녹아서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인 이에스에스와 스마트 그리드 기술이 일레코노미의 핵심 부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녹기 전에 아이스크림을 신선하게 보관할 초강력 냉동고가 바로 이에스에스인 셈이죠. 전기가 남을 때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쓰는, 말 그대로 전기를 돈처럼 예금하고 인출하는 시스템이 완성되어야 진정한 일레코노미가 가능해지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변화는 우리 개개인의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집집마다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 남는 전기를 이웃에게 파는 시대, 그리고 브이투지 서비스가 일상이 될 날도 머지않았습니다. 브이투지라는 말이 좀 어렵게 들리실 텐데 아주 쉽게 말해서 내 전기차를 달리는 거대한 보조 배터리나 움직이는 전기 저금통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전기료가 아주 싼 밤 시간에 차를 가득 충전해 두었다가 전력 수요가 높아서 요금이 비싸지는 낮 시간에 내 차에 남아있는 전기를 국가 전력망에 다시 되파는 거죠. 일종의 전기 시세 차익 거래인 셈입니다. 전기가 단순히 매달 나가는 지출 항목이 아니라 수익을 만들어주는 든든한 자산이 되는 시대. 그게 바로 우리가 마주할 일레코노미의 진정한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제 보이지 않는 전기의 흐름 위에 놓여 있습니다. 과거의 산업혁명이 석탄과 석유의 힘으로 돌아갔다면 앞으로의 AI 혁명은 오로지 전기의 힘으로만 완성될 수 있습니다. 전력이 부족한 국가는 지능을 가질 수 없고 지능이 없는 국가는 경쟁에서 도태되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길을 걷다 무심코 지나치는 전신주와 변압기가 사실은 국가의 생존을 떠받치고 있는 거대한 방파제였던 셈이죠. 결국 일레코노미 시대의 승자는 누가 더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드느냐가 아니라 그 에이아이를 이십사 시간 멈추지 않고 돌릴 수 있는 안정적이고 저렴한 전기를 누가 먼저 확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정의는 이제 단순한 공공 서비스를 넘어 국가 안보이자 경제 패권의 핵심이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우리 같은 사회초년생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단순히 세상이 변하는구나 하고 구경만 하기엔 우리 앞에 놓인 기회가 너무나 큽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불릴 수 있는 실전 전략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릴 테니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전력 부족의 구원투수인 원전과 SMR 생태계에 올라타는 겁니다. 탄소 중립을 지키면서 에이아이가 먹어치우는 엄청난 전기를 감당할 대안은 원자력뿐입니다. 국내에서는 원전 제작의 핵심인 두산 에너빌리티나 제어 시스템을 만드는 우리기술 같은 기업이 있고, 미국 주식에 관심 있다면 세계 최초로 SMR 설계 인증을 받은 뉴스케일 파워나 미국 최대 원전 운영사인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를 주목해보세요. 두 번째는 에이아이의 열을 식히는 냉각 솔루션과 남는 전기를 보관하는 ESS 기술입니다. AI 서버는 엄청난 열을 내뿜기 때문에 이걸 식혀주는 기술은 필수입니다. 미국의 버티브 홀딩스 같은 냉각 대장주를 눈여겨보세요. 또한 생산된 전기를 보관하는 냉동고 역할의 ESS 분야에서는 국내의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더불어 거대 ESS 사업을 키우고 있는 미국의 테슬라도 강력한 후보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면 인프라 이티에프가 가장 현명한 정답입니다. 어떤 기업이 일 등이 될지 고민할 시간에 전력산업 전체에 투자하는 거죠. 미국의 대표 유틸리티 기업을 모은 엑스엘유, 스마트 그리드에 집중하는 지알이디, 원전 연료인 우라늄과 인프라에 투자하는 유알에이 같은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미국 AI 전력 인프라에 투자하는 다양한 이티에프들이 상장되어 있으니 여러분의 성향에 맞춰 골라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 전력망 확충은 단순히 전신주를 세우는 일이 아니라 부의 지도가 다시 그려지는 과정입니다. 지능의 시대, 전력이 곧 안보이자 지능인 일레코노미의 흐름을 자기 것으로 만든다면 십 년 뒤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나 경제적 위치는 분명 남들과는 다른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오늘 김선배의 경제족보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전기가 화폐가 되는 세상, 그 흥미진진한 변화 속에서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이 한 단계 더 깊어지셨길 바랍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롭고 돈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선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